오늘의 립리뷰는 롬앤은 독특한 발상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보통 이렇게 독특한 발상을 하면은 이게 되겠니? 라는 거를 먼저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될 텐데, 그러고 보니까 롬앤이 한복 에디션 했을 때에도 되겠니? 라고 생각을 했을 것 같은데 그걸 했다. 제가 이렇게 리뷰를 했던 기억이 갑자기 나네요. 이 떡볶이하고 롬앤이라 이게 잘 어울릴 수도 있고 아니면 갑자기 훅 갈 수도 있거든요. 이 초록색이 사실 조합이 쉽지 않아요. 이렇게 봤을 때 우리는 익숙할지 몰라도 또 요즘 친구들은 이게 익숙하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. 여기에 그 환경 호르몬 스타일로 비닐 깔아가지고 떡볶이 싹싹 올려서 먹었을 때 그 맛이 있거든요. 마라떡볶이, 국물떡볶이, 짜장떡볶이, 크림소스. 자, 여기 접시. 뭐예요 이거? 아, 계란이 이게 거울이네.
안녕하세요.
요 크림이 왜 있는지 모르겠어요. 그냥 글로스인가? 열어볼까요? 뭐야. 투명 글로스 같죠? 그러면 일단 3개를 해볼게요. 마라떡볶이 갑니다. 이거 팁이 동그래요. 살짝 그 유분기? 기름기 같이 느껴지는데? 착색된 건가? 뭔가 그런 필름막 같은 게 느껴져요. 예쁘긴 한데? 번떡번떡하니? 이 글래스팅은 음파음파 안 하는 게 예뻐요. 맞아요, 맞아요. 그렇긴 한데 한번 해봤어요. 음파음파 하면 광막이 깨진다. 근데 블렌딩을 하려면은 또 안 할 수는 없으니까 여기에서 그러면 제가 좀 더 올려볼게요. 착색이 아예 입술이 똑 잘린 것처럼 돼가지고 응허응허를 했어요. 그래서 이 유리막을 잘 유지를 시켜주려면 요대로. 어색해. 이거 신랑들 결혼할 때 메이크업 해주면 입술 이러고 있는데, 그 행사 같은 거 할 때 <laughs> 남자들 이렇게 메이크업 해주잖아요. 근데 남자들이 맨날 이러고 다녀요. 형 화장했어? 야, 가서 너도 빨리 화장해. 마라떡볶이. 그래서 되게 화하다. 뭔가 박한 느낌이 살짝 나요. 맛은 안 나는데. 아, 플럼핑 기능 조금 있어요. 아, 그렇구나. 플럼핑 기능이 있구나. 안 보여요. 읽어봐요. 1호 반 스푼에다가 4호 2스푼을 넣으라고요? 요구르트 맛이 나요. 음빠빠 못해요? 입술이 굳어버린 것 같아요.
입술이 두꺼워졌어요. 저는 이 글로스를 얹으니까 약간 답답한 느낌이 들긴 하네요. 솔직하게 떡볶이의 컨셉에 맞춘 거는 이해는 하겠으나 살짝 굳이 하는 느낌은 있어요. 요 색상에 그냥 올리는 거는 굳이 크림 느낌 안 넣고 그냥 투명했어도 괜찮지 않았을까 하는 저의 생각. 그리고 조금 이 글로스로 색이 좀 다운되는 건 있어요. 좀 연해지는. 국물 떡볶이. 근데 이걸 음빠빠를 안 하고 어떻게 블렌딩을 잘하지? 잘한다. 음빠빠 안 했어요. 괜찮아요? 아까보다 좀 잘 바른 것 같아요. 롬앤이 이런 건 잘해. 인성이다, 야. 좀 더 발라볼까요? 국물 떡볶이. 언니 피곤할 때 어떻게 푸세요? 자요. <laughs> 피곤할 땐 충분한 수면을 취해줘야죠. 그리고 막 이제는 악몽 꾸고 막 그래요. 자는 동안에 얘가 나를 괴롭히니까 그냥 악몽 꾸는 거야. 이제는 저도 모르게 곡소리가 나거든요. 몸을 돌아 누우면서 배 자체가 무거우니까 어어어 이러면서 돌아요. 그러면서 은근히 실버라인이 좀 들어줘서 자다 깨서 왜 그래? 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어어 하는 것도 있거든요. 아무 반응이 없어. 돌아오는 반응은 이래요. 그러면 한 번 더 소리를 내보거든요. 아이고 이렇게 하긴 해요. 근데 여전히 그러면 에이씨 됐다. 그냥 이러고 또 잘 자요. <laughs> 짜장 떡볶이. 아, 그리고 얘가 지금 자꾸 움직여요. 귀찮게. <laughs> 장난이에요. 움직여줄 때 고마운 거죠. 이건 팁이 달라요. 이렇게 패였어요. 아까 건 동그랬거든요? 봐봐요. 다르죠? 마라, 국물, 짜장. 헉! 이거 어떡해요? 무섭지 않아요? 좀비. 롬앤 미안해요. 난 얘를 어떻게 살려야 될지 모르겠어요. 블렌딩 잘해주면 되게 예쁘다고요? 블렌딩이 되네? 신기하다. 여기에 이제 크림 얹어볼게요. 크림 끈덕지게 끈적하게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착착하게.
멀리서 보니까 괜찮은데? 짜장 떡볶이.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 블렌딩 텍스처가 엄청 고급지다는 느낌까지는 안 들어요. 근데 워낙에 이거 가격이 별로 안 비싸지 않을까요, 롬앤은? 마라떡볶이, 국물떡볶이, 짜장떡볶이. 자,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글로스를 얹어볼게요. 이런 느낌, 이런 느낌, 이런 느낌. 굉장히 이 떡볶이 컨셉을 했다는 것 자체가 대한민국 사람으로서 아이디어가 좋았다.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이 중에서 제일 예쁜 색은 얘긴 한데요. 이 색깔이 저한테 좀 되게 차분하게 깔아앉는 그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뭔가 라이트 톤이신 분들보다는 이렇게 좀 딥하게 잘 어울리시는 분들이 쓰시면 잘 어울릴 색깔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가만히 있어! 오, 움직인다. 오, 대박이에요. 오, 오, 여기, 여기, 오. 이거 지금 찍으면 보인다? 배 찍어봐. 어, 안 움직인다. 야, 여기 움직였잖아, 여기. 해봐. 진짜 잠잠하네. 여러분 진짜 안 해요. 죄송해요. 야, 여기 했잖아, 여기. 너무하네. 나를 바보로 만들었네. 슈. 착색. 롬앤 착색. 여러분, 얘 진짜 웃긴데 지금 엄청 움직여요. 정말 얘 이상하네요. 이렇게. 오늘의 립리뷰. <laughs> 립리뷰 아니고 오늘의 립 리뷰 끝!